고관절에서 발생되는 대표적인 질환 중 마지막입니다. 고관절의 무혈성 괴사 또는 허혈성 괴사라고 하는 질환인데요. 엘씨피디라고도 합니다. 그 강아지의 경우에는 유년기, 그러니까 어릴 때죠. 한 칠 개월에서 한 십삼 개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이 질병이 나타나는데요. 질병에 의한 고관절 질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상성 탈구나 어떤 선천적으로 헐거워서 생기는 게 아니라 고관절의 영양학적인 공급을 받지 못해서 고관절 연골의 괴사가 일어나게 되는 질병입니다. 한국에 있는 많은 소형견에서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는 질병입니다. 유전적으로 토이푸들, 뭐 미니비숑, 포메라니안 이런 소형견, 특히나 다리가 좀 얇고 좀 긴 아이들에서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엉덩이 쪽을 만지려고 하거나 뒷다리를 당겨서 피려고 할 때 통증 반응을 과하게 보이게 되고요. 다리를 좀 절뚝거리면서 걷거나 들기도 하고요. 어, 서 있을 때 좀 문제되는 다리 쪽에는 힘을 주지 않고 약간 까치발을 들고 서 있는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어, 특히나 이 엘씨피디 질환의 경우에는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 어, 심한 근육량의 감소를 보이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수술을 하더라도 완벽한 재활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질병을 조기에 진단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일 년 미만의 어린 소형견을 키우고 계신다. 그런 아이가 다리를 절고 뭐 오른쪽과 왼쪽 그 허벅다리의 근육량을 만져봤을 때 차이가 좀 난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반드시 방사선 검사를 통해서 조기에 이 엘씨피디라고 하는 질병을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질병의 극초기, 굉장히 초기에는 방사선 상에서도 확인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이 좀 늦어지기도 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의 기간으로 방사선 재검사를 해보면은 이 고관절의 연골의 괴사, 질병의 진행을 확인해서 확진을 하기도 합니다. 그 엘씨피디 고관절 무혈성, 이 허혈성 괴사의 치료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엘씨피디의 경우 진단이 되면 최대한 빠른 시기에 수술적 교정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 질병은 고관절 대퇴골두 연골이 괴사가 돼서, 괴사라는 게 말 그대로 관절이 썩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문제되는 고관절을, 썩고 있는 고관절을 제거를 해서 없애야만 치료가 가능합니다. 뭐 내과적인 약물 관리나 뭐 재활치료를 통해서 회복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진단을 받는 즉시 수술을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수술적인 교정이 늦어질수록 재활이 더 오래 걸리고 근육의 구축, 다리 근육이 굳어서 펴지지 않는 구축이 일어나서 장애가 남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수술 방법은 앞선 고관절 질환과 마찬가지로 문제되는 고관절을 제거하는 에프에이치엔오 수술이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엘씨피디 질환은 수술, 에프에이치엔오 수술도 중요하지만 재활이 무척 중요하고 재활이 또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재활을 하는 방법은 수술을 받은 다리를 좀 딛게끔 체중을 부중을 하도록 반대쪽 다리를 들어서 체중을 좀 딛도록 하는 이런 운동이나, 아니면 알오엠 운동이라 그래서 근육의 구축이 온 상태에서 관절의 가동 범위를 조금씩 늘려나가는 그런 알오엠 운동, 또는 목줄을 잡은 상태에서 아이가 앞에서 조금 끌고 나가게끔 하면서 뒷다리에 힘을 좀 주면서 걷도록 유도하는 이런 훈련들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활 운동을 잘하면 일반적인 생활, 뭐 뛰고 걷고 점프하고 이런 정도의 생활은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어, 고관절 질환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어, 저희 스마트 정형외과 동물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마트 정형외과 동물병원에서는 일반적인 대퇴골두 절단술, 에프에이치엔오 수술뿐만 아니라 저희 병원에서도 인공관절 수술까지도 가능합니다. 아이에 맞는 정확한 진단, 수술을 통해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